네, 범접 아홉 분이 무대 위로 올라와주고 계십니다. 월드오브스우파 대한민국 대표팀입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주고 계시는데요. 범접은 스우파 시즌 원을 빛냈던 여덟 명의 리더들과 waacking queen이시죠. 립제이까지 합류를 해서 탄생한 구인조의 어벤져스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너무 반가운데요. 네, 먼저 왼쪽. 네, 네, 아홉 분이시다 보니까 네, 좋습니다. 위치 괜찮을까요? 네, 조금만 더 붙어주시면은 네, 최대한 가깝게 붙어볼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먼저 왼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봐주시고요. 네, 팀명 범접은요, 엉덩이를 들썩이다, 또 범접할 수 없다, 중의적 표현을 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한반도의 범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 네, 더 가까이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름 범접인 만큼 뭔가 범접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포즈 없을까요? 아, <laughs> 동시에 손을 올리셨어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리더인 허니제이 씨를 중심으로 가비, 노제, 리정, 리헤이, 립제이, 모니카, 아이키, 또 효진초이까지 한 배를 탄 범접의 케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네, 왼쪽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뭔가 그 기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을 대표하는 범접 아홉 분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정면 다시 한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잠시 멤버분들께 마이크를 좀 넘겨보도록 할게요. 리더 허니제이 씨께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간단한 인사와 함께 그 범접의 어떤 호랑이 기세를 보여줄 수 있는 안무를 살짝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네, 마이크 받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시즌 원 때 리더로, 각 팀의 리더로 활약을 했었던 이제 리더들이 모인 아주 슈퍼 히어로 같은 그런 리벤저스, 네, 범접입니다.
네, 이렇게 아홉 분을 이렇게 한 자리에서 보게 될 줄이야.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이제 안무를 보여주시죠. 네. 네. <laughs> 네. 네, 잠시 정렬을 하시고요. 네. <laughs> 와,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너무, 너무 멋있어요. 네, 역시, 네, 댄서분들 본업하실 때 정말 멋짐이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 응원 안무도 대한민국 모두가 또 따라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아래에서 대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진 촬영 모두 마쳤고요. 출연자분들 예쁘게 담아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말씀 나눠보기 전에 국가 대항전으로 돌아온 월드 오브 스우파, 과연 어떤 모습일지 미리 만나볼 수 있는 프롤로그